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어제 차트입니다. 어저께 이씨비 기준금리 인하했죠. 네, 아홉 시 십오 분에 했고 그 뒤에 아홉 시 삼십 분에 요렇게 쪼르르 나왔어요. 음, 예상을 상회해가지고 어, 실업수당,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상회해가지고 어, 좀 많네. 근데 이제 뒤에 이제 이게 큰 중요하진 않은데 지금 이제 뭐 지표들을 어, 아주 이제 강력하게 보고 있나 봐요. 그래서 생산성은 낮아졌는데 음, 노동임금 비용은 늘었다. 별로 안 좋은 거죠. 네. 그래서 흐지부지합니다. 그래서 쭉 이제 내려오죠. 그쵸? 근데 이제 트럼프랑 이제 시진핑이 통화를 했다. 어, 이제 이런 이제 뉴스도 떴고, 어, 거기에다가 이제, 어, 오피셜이 떴어요. 음, 그러니까 올라가더라고. 음. 저도 숏을 들고 있었는데, 어, 숏을 들고 있었는데 어디서 음, 청산했냐면, 음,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여기가 아, 저점이었겠죠. 네. 여기서 저점 같았어요. 냄새가 냄새가 나긴 했는데, 어, 하다 이제 여기서 털고 전 여기서 롱을 잡았습니다. 잡고 이제 털고 기다리다가 이제 올려드렸죠. 네, 제가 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음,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요렇게 요거를 이제 올렸어요. 음. 이때 이제 어, 통화했다 소식 나와서 아, 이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어, 요거 게시물에 올렸어요. 올렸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요게 나온 거죠. 요게 음, 여기가 나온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 저점 어딘가 나올 것 같더라고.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아까 어, 롱을 잡고 음, 숏을 털고 롱을 잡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서 이제 있는데 어, 여기서 약간 음, 여기 시가 근처죠. 저는 이, 이걸 항상 이렇게 매매를 했거, 했거든요. 그럼 여기서 아 여기서 이제 삼각 수렴 나오겠거니 해가지고 요거를 어, 여기 이제 요거는 음, 커뮤니티 게시판에 안 올렸어요. 음. 왜냐하면 이거 보라고, 음, 슈퍼 투자 노트 보라고. 네. 그래서 여기 막 보신 분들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열두 시 반에 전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네, 원래 자는데, 어, 그래서 좀 더 봤어요. 네, 트럼프 뭐 나올 것 같아서. 음. 왜냐면 이제 독일이랑 어저께, 네, 정상회담 했죠. 음. 그거 나오더라고, 영상. 영상 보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이거 이제 올리고 나서 보는데 갑자기 이제 머스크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쭉 떨어져. 음, 여기서 이제 멈추고 여기서부터 들어갔거든요. 저는 숏을. 음, 숏 들어가서 이제 여기 근처에서 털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도 이제 흐지부지 하다가 이제 떨어지더라고. 또 들어갔지. 음. 그러고 나는데, 음, 자, 여기 보면 음, 요 옵션을 여기 해놨거든요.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위로 올라가서 볼게요. 음, 요런 거는 계속 띄워놓으세요. 어, 이 투자노트, 슈퍼 투자노트 요거를 저는 어, 모니터 한 대, 그리고 이제 모니터 두 대, 어, 세로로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보는데, 음, 키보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뭐 유튜브를 띄우든가 아니면 이제 여기에다가 어, 노트를 띄우거든요. 음, 이거 보고 있어요. 이걸. 음, 옵션 포지션을 보고 있어요. 음, 보고 있단 말이죠. 근데 내려갔잖아. 삼백 밑으로 없잖아 지금. 그쵸? 어, 근데 이거 센데? <laughs> 그러니까 어디 있어요? 이백칠십오가 있다. 음. 근데 이제 이거 보이더라도 이거 긴가민가 있어요. 이거, 이거까지 내려간 적이 잘 없거든요. 이렇게. 원래 이런 것들은 허수예요. 허수. <laughs> 허수고 이건 이제 어, 프리미엄 좀 싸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투자해 놓는 거란 말이죠. 근데 많지도 않아. 그렇죠? 삼백보다 많지도 않아. 근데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가나 해서 어, 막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이제 숏을 쳐서 먹다가 끊고 이제 먹고 끊고 먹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하다가 심지어 이제 잠자러 누우러 가기도 했어요. 어, 컴퓨터 끄고. 근데 더 떨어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컴퓨터 다시 켜고 또 끝까지 먹었어요. 아, 여기 가는구나 하면서. 네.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네. 자, 요거 보면 아, 여기서부터 이제 트럼프가 어, 뭐 이제 나는 이제 매우 실망스럽다. 음, 그러니까 처음에 뭔 말했냐면 음, 나를 욕하는 것보다 이 이제 법안을 욕하는 게 더 싫다. 뭐 이제 그게 엄청난 거죠. 음, 돌려서 얘기한 거거든요. 그쵸? 완전 이제 머스크를 어, 골로 보내려고 이제 얘 없었어도 나 당선됐다. 당선했는데 아무 문제 없었다. 막 이렇게 얘기하죠. 머스크는 이제 그래서 이제 머스크도 X에 막 올려요. 그쵸? 어, 이 티키타카가 갈수록 격해지더라고. <laughs> 그쵸? 여기 한 삼백쯤에서 멈추겠거니 하고 이제 전 이쯤에서 자러 갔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막 이, 엄청 음, 성접대 의혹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막 나오고, 이거 엄청 크거든요. 이거 드래곤 이거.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유지하겠다라고 이제 밝혔죠. 음, 아직 트럼프에 대한 얘기는 안 나왔는데 머스크는 일단 사격 중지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캄 다운 했어요. 음, 그래서 계속 얘기해, 계속. 음, 계속 얘기하다가 아, 여기 가는구나. 음. 그렇죠. 올라와서 또 여기서도 참 뭐 숏을 쳤나? 아무튼 그러고. <laughs> 음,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음, 그 브로드컴, 음, 브로드컴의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죠. 장후 실적 발표. 음, 별로 조, 그렇게 막 좋지 않더라고요, 얘가. 어. 브로드컴은 어, 레버리지가 하나 있고, 음, 숏은 음, 속스로 치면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속스 잠시 먹고 잤어요. 네. 물론 이제 여기서 아예 잡아볼까 하다가 <laughs> 잡진 않았거든요. 잡았으면 또 재밌게 뭐 올라왔겠죠. 음, 그냥 잤어요. 네. 뭐 매매도 잘 했겠다. 음, 잤는데. 아, 일단 여기서 보면 여기서 N자로 볼 수 있어요. 어. 제가 이제 계산을 열심히 해봤거든요. 어, 이백칠십오가 옵션으로 잡혀 있다 하더라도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늠을 해본 거죠. 그럼 여기쯤인데, 그럼 여기 이제 어깨가 다 나오고 여기는 이제 머리인 거예요. 머리. 그쵸? 거꾸로 보면. 음. 항상 예전에도 이렇게 설명 잘 했죠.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머리에선 털어야 되는 거예요. 음. 숏을 계속 치면 안 돼요, 여기선. 그쵸? 음. 여기선 이제 사격을 중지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막 해도, 음. 여기서 멈춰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매수해도 되는 부분이긴 했는데, 음. 그 정도로 제가 용감하지는 않거든요. <laughs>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이제 화해 분위기가 나오니까 이렇게 오른 것 같아요. 그쵸? 음. 테슬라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엔비디아, 어, 엔비디아는 음, 좋은 소식들이 있었어요. 그쵸? 목표 주가 상향 조정도 하고, 음, 결국 백사십오 불 근처까지, 네, 오르다가 백사십사 불, 네. 여기 기준선 잘 지켰죠. 네. 음, 잘 먹고 이제 뱉어냈죠. 음. <laughs> 테, 테슬라 때문에, 테슬라 때문에, 그쵸? 음. 그래도 이제, 어, 생각보다 많이 안 밀렸죠. 음, 백사십 불 근처에서 그냥 이제 저점 만들고 올라간 거예요. 지금은 백사십 점 오육 불에 있어요. 음. 브로드컴 생각보다, 어, 기대를 못 미쳤어요. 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뭐 엔비디아는 <laughs> 아주 견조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어, 뭐 차트 복귀니까 요거는 이제 옵션 분석 때 얘기할 건데, 어, 아홉 시 반, 음, 이제 고용 보고서 나오죠. 이제 금요일 밤에. 어, 이제 곧 있으면 나오는데, 음, 여기에 또 달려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 반도체에 대한 품목 관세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아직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브로드컴이 생각보다, 어, 실적이 그렇게 좋지 못했다. 어, 뭐 그거 정도? 음. 그리고 이 테슬라가 잘 풀리면 또 이제, 어, 엔비디아도 영향을, 어, 좋게 받아가지고 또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또 사십오 불 또 보러 갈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뒤에 있는 이야기들은, 음, 옵션 분석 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